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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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아 ASMR입니다. 오늘도 지치지 않고 또다시 떠드는 영상으로 왔습니다. <laughs> 무슨 얘기를 할까 생각하다가 이제 다들 학기가 시작하는 타이밍이잖아요. 대학교는 이제 이 영상이 올라오는 기준으로 그 다음 주, 그러니까 9월부터 이제 개학이 되고 이미 초중고 학생들은 개학을 하는 타이밍, 개학을 했죠. 이미 개학을 했죠. 저도 이제 다음 주면 개학을 하게 됩니다. 걱정이 많죠. <laughs> 지금 졸업 학기인데 뭘 어떻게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취업은 또 어떻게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많은 생각이 든답니다. 아무튼 이런 얘기는 넘어가도록 하죠. 또 얘기해봤자 침울하기만 하니까요. 요즘 날씨는 또 어떠신가요? 덥죠? 맞아요. 더워요. <laughs> 지금도 나갈 일이 있어서 나갔다가 왔는데 그래도 2주 전까지랑은 조금 다르게 점점 뜨거운 공기 중에도 약간 차가운 느낌이 살짝씩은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뭐 지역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래도 약간의 차가움은 느껴져서 아, 확실히 입추는 지났구나. <laughs> 입추는 지났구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맞아, 다들 비 피해는 없으신가요? 특히나 태풍 영향도 있어서 며칠 전에는 또 갑자기 바람이랑 비바람이 엄청 심했잖아요. 다들 생명이나 재산에 문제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뭔가 영상을 찍으려고 준비할 때는 할 말이 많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말로 하니까 짧은 느낌이네요. 아, 맞아. 이제 이번 주부터 수요일에도 영상이 올라갑니다. <laughs> 뭐 얼마나 기다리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일단 원래 하던 대로 수요일에도 영상이 올라가서 일요일이랑 수요일 저녁 8시에 영상이 올라갑니다. 이제 주에 다시 2개씩 영상이 올라갑니다. 바로 다음에 올라올 영상을 미리 스포하자면 약간 사람이 딴짓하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뭔가 내가 하고 싶은 딴짓. <laughs> 저는 되게 옛날에, 되게 옛날도 아니죠. 나이로 생각하면 아닌가? 옛날 시간이 굉장히 빠르네요. 아무튼 제가 원래는 하고 싶었던 게 어렸을 땐 되게 많았죠. 되게 많고 이제 뭐 대통령도 됐다가 어부도 됐다가 뭐 이것저것 있긴 한데 그래도 중학생 때, 중2 때부터 좀 생각을 했던 게 글을 쓰고 싶다였어요. 네, 소설이나 아니면 시 같은 거 그런 거를 좀 찍고 쓰고 싶었는데 <laughs> 영상을 찍다 보니 찍는다고 계속 얘기를 하네요. 사진도 하고 있어서. 아무튼 그래서 원래는 글을 쓰려고 했다가 약간 그냥 변덕 아닌 변덕이랑 제가 생각할 수 있는 현실적인 문제랑 이런 것들이 합쳐지다 보니까 약간 글을 안 쓰고 버리게 됐죠. 버린 건 아니죠. 뭐 잔잔하게 그냥 조금씩 쓰는 것들이 있었으니까. 그래도 뭔가 그때처럼 각을 잡고 소설을 써보고 하는 일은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갑자기 너무 좋은 요소가, 주제가, 소재가 생각나서 이거는 안 쓰면 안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준비하고 이제 작성하는 장면들을 한번 영상으로 찍어볼까 해요. 물론 이미 조금씩 준비는 했었고 이걸 준비하다가 문득 든 생각이라서 아, 이것도 하면 되게 영상을 만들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하게 됐는데 이제 노트에다 적는 소리랑 이제 노트북 자판을 치는 소리 조금이랑 해서 그렇게 영상이 올라갈 것 같아요. 아마 한편으로는 안 끝나겠죠. 글 쓴다는 게 좀 기니까. 영상 컨셉으로 치자면 나랑 함께 이거 할래? 라는 주제가 되겠죠. 컨셉이 되겠죠. 아무튼 그래서 다음 영상은 그렇게 진행이 되고 업로드 되게 되고 계속 연속적으로는 그렇게 절대 안 올라가고요. 어머, 죄송합니다. 영속적으로는 그렇게 그 영상만 주구장창 올라가진 않고 그냥 제가 한 번씩 찍고 싶을 때나 이때는 조금 길게 무조건 나오겠다 싶은 모습에서는 찍어서 올리는 느낌으로 할 겁니다. 얼마나 이어질지는 모르겠어요, 솔직히. 근데 완결은 내보고 싶네요. 이게 중편 정도, 단편에서 중편 정도 되는 소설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긴 한데 아마 잘 적는다면 여러분들께도 한번 소개하는, 남의 책이 아니라 제가 쓴 글이니까 한번 괜찮다면, 결과물이 제 마음에 든다면 한번 그렇게 보여드리는 것도 좋겠네요. 남들 책을 이렇게 읽는 거는 저작권 때문에 안 되잖아요. 근데 뭐 내가 쓴 글이니까 아무 문제 없이 쓸 수 있는 거죠. 어머, 아무튼 <laughs> 뭔가 할 말이 없다 생각했는데 벌써 9분이네요. 다음은 무슨 얘기를 또 해볼까요?
그래서 저 코로나 걸렸었습니다. <laughs> 심하게는 아니었는데 그냥 목이 되게 좀 칼칼한 날이 한 이틀 정도 있고 나머지는 되게 기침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갑자기 온 집안 사람들이 다 아프다 보니까 뭐지 싶었는데 웬걸 또 코로나가 유행이라고. 약간이 아니라 그냥 약해진 코로나가 또 그냥 독감이나 감기처럼 확 또 유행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조금 잠잠해질 기미가 있는 엔데믹 상황이다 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좀 걸렸을 때 좀 억울했어요. 나 집에만 있는데 가족이 걸려와서 그걸 제가 걸리다 보니까 약간 억울한 거 있죠. 왜 내가 아파야 되지 이런 느낌. <laughs> 아무튼 지금은 아무 문제 없고 아픈 데도 없답니다. 근데 이게 또 신기한 게 이제 20년도, 21년도 코로나가 진짜 심했을 때는 제가 무증상인지 뭔진 모르겠지만 이렇다 할 코로나 느낌은 없었거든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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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이 좋아서 안 걸렸거나 무증상이었거나 이 두 개 중 하나인데 그래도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아프진 않았다. 아까까지 조용하던 밖에서 오토바이 소리가 나네. 아니 요즘 오토바이 소리 나는 건 그렇다 쳐도 진짜 저 머플러 하는 거는 국가적으로 좀 막아야 되는 게 아닌가. 네, 이거는 그냥 제 사담이었습니다. 아무튼 다시 코로나로 넘어와서 그때도 안 아팠는데 이번에 아팠다는 게 약간 억울하더라고요. 내가 걸린 것도 아니지만 우리 집에서 제가 처음으로 걸린 것도 아닌데 이게 맞죠? 그래서 약간 좀 억울한 느낌이 있다. 안 나가는데 걸렸다는 게.
여러분은 코로나 안 걸리셨나요? 꽤 그냥 목 칼칼한 감기로 되게 많이들 걸리시더라고요. 보니까 아마 그냥 감기 느낌이라고 하면은 진짜 감기라고 넘어간 것도 코로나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진짜 많은 분들이 걸리셨을 것 같은데 딱히 심한 느낌은 아니긴 해요. 이렇게 또 코로나라는 게 점점 없어지는 거죠. 없어지는 건 아니지. 아무튼 약해지는 거죠. 또 뭔가 이상한 얘기를 계속 주저리 주저리 한 것 같네요. 근데 오히려 이런 주저리 주저리 영상이 잘 때 보기엔 편하지 않나요? <laughs> 내용이 궁금한 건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그냥 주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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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드는 게 그냥 저냥 그냥 아 너는 떠들어라 그런 느낌. <laughs> 저는 다른 ASMR 볼 때도 말이 들어간 영상 떠드는 거나 아니면 그렇게 롤플레잉 하는 거나 그런 것처럼 영상에 말이 있어야지 조금 더 잠을 잘 자거든요. 그냥 유사 자장가 같은 느낌으로 그 의미 있는 생각 하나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그 목소리만 집중하면서 그렇게 그냥 자는 느낌인 거죠. 요즘은 안 듣게 되면 그냥 뭔가 적적하다 해야 되나? 이런 그냥 주변의 일반 소음들이 되게 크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무조건 듣고 자는 그런 느낌이랍니다. 이제는 거의 뭐 파블로프의 개가 된 상태죠. 없어도 잘 순 있다. 근데 있는 게 훨씬 좋다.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주저리 주저리 15분을 했네요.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또 이야기를 마치고 수요일에 올라올 함께해요 컨셉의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다들 마지막 여름 잘 보내시고 건강하시고 새 학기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힘내시고 이미 일을 하고 계신 직장인 분들은 하루하루 열심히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만 또 가보겠습니다. 안녕.